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롯데 슈퍼에서 구입한 미소 라면입니다. 미소 해가지고 중국, 저희 일본말로 된장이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된장라면, 그 다음에 뭐 소유라면 해가지고 뭐 간장라면, 뭐 시오라면, 뭐 소금라면 등이 있는데, 하여튼 미소라면이고요. 가격은 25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밑에 뭐 일본말로 넘어가고 미소 컵라면 돼 있고요. 유탕명류 되어 있고, 자, 뭐 넘어갑시다. 자, 82g에 325kcal, 밀가루, 뭐 팜유 등이 들어가 있고요. 뭐 재료는 그렇다고 치고, 자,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당류가 32g? 당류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요. 잘못 표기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다 완전히 저 떡칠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이상하다. 83g짜리인데 면에도 뭐 당류가 많이 들어가 있나요? 자, 나트륨은 또 121%야. 웬만한 라면을 넘어가는, 야, 맛은 있겠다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, 건더기와 분말 스프를 면에 넣고 끓는 물에다가 넣고 3분 후에 드시라고 되어 있는데, 뭐 일본말로 쭉쭉쭉쭉 써 있고요. 이게 당질이 이게 15g 아닌가요? 15g. 자, 이게 아무래도 표기가 잘못된 것 같지 아닌가 싶은데, 이게 당질인가? 자, 하여튼 뭐 당질이 아니고 뭐 이게 저기 지지 단백질 쪽인가? <laughs> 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한문을 몰라서, 자, 이렇게 뭐 구성비로 이렇게 뭐 들어가, 뭐 저기 콩 같은 거 들어갔다, 그 저기 뭐야, 알레르기 있는 분들 거 표시해 놓은 것 같고요. 자, 그런 제품인데, 자, 안에 열어서 저번에 그 비싼 거 먹었을 때 그거는 좀 돈꽃 좀 별로였는데, 자, 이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우리나라 라면이랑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고요. 자, 면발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 느낌. 자, 건더기 스프는 약간 조금 우동, 건더기 스프 같은 느낌이죠. 자, 이거 건더기 스프 넣어주시고, 콩이 들어가 있어? <laughs> 자, 이 콩, 저기, 저거, 옥수수. 저런 것도 들어가 있는 것도 처음 보네. 자, 그 다음에, 자, 이렇게, 자, 된장라면답게, 자, 이렇게 스프 되어 있고요. 향은 어떨까? 향은 좀 약간 좀 된장 같은 느낌이 살짝 나긴 하는데, 자, 좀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분을 조리해 갖고 왔습니다. 자, 뭐가 좀, 아까 좀 야채가 많이 불은, 야채란다. 위쪽에 있던 게 많이 좀 불어가지고요. 자, 된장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자, 이렇게 쪽에다가 덜어서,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물부터 먹어봐야겠지요. 자, 미소라멘 제가 가지고 가끔씩 먹어봤는데, 자, 물론 이제 그런 데 가서 먹는 거랑 좀 다르겠죠. 국물은 된장 맛이 좀 꽤 느껴지는 편인 것 같고요. 뭐 된장국 정도까지는 아니겠죠. 자, 면발은 어떨까요?
면발은 좀 푸석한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조금 저기 팔도 왕뚜껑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그거보다 좀 면발은 좀 살짝 굵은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괜히 샀다 <laughs> 싶은 생각. 자, 별로 이렇게 우리나라 기호에 기호에는 잘 안 맞는 느낌이고, 아무래도 뭐 저기 일본 사람들하고 또 한국 사람하고 또 취향이 다르니까. 자, 이거 옥수수 콩 들어가 있는 거 어떨까요? 희한하다. 그냥 뭐. <laughs> 네. 희한해서 한번 몇 개 사봐가지고 무진장 맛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, 그냥 좀 뭐 별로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자, 하여튼 한국 사람은 한국 라면이 더 맛이 익숙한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뭐 한국에 살다 보니까 그 한국 맛에 길들여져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뭐 일본에서 오래 사셨거나 그러신 분들은 또 보시면서 아, 이거 좋아하던 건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. 자, 하여튼 뭐 맛이 이상하게 보기보다는 문화적인 게 좀 차이가 좀 나서 좀 짜다. 네, 국물은 역실이. 자, 그런 제품이니까 가끔 마트에서 판매되면 그냥 뭐 알아서 <laughs> 일본 라면 드셔보시고 싶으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가끔 일식집 같은데 저 라면 판매되는 집 있잖아요. 그런데 가서 드셔보시면 좀 한국식으로 좀 만들어서 그런가 좀 괜찮더라고요. 근데 좀 요거는 잘 안 맞네, 개인적으로. 자, 그런 거 감안하셔서 맛있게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